자, 지금은 약간 밀렸잖아. 처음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점점 밀려. 그러니까 잘 맞으니까 점점 힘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한 가지 이유를 들어보면은 백스윙 올렸다가 여기서 다운스윙 시작하면 여기서 스피드를 확 내갖고 쳐야 되는데, 백스윙 올렸다가 이제 시작해야지, 시작해야지, 이제 스윙 해야지, 확 이런 스타일이야.
아,
스윙을 여기서 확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이런 느낌이야.
네.
이런 느낌.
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다 준비, 준비, 시작! 여기서 해버려야 돼.
착! 바로, 바로 풀어야 돼.
응, 응.
바로, 바로.
여기서 해서 시작! 이런 느낌이라고.
음,
스타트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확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확을 여기서부터 해야 돼.
음.
다운스윙 시작부터.
시작부터
응. 근데 그 악력을,
그대로
어, 어드레스 때 그 악력을 그대로 더 힘 주지 말고 밖으로. 자, 이제 칠 번 갖고 와봐.
잡았네.
칠 번. 오 번은 좀 나중에 치고.
이게 잘 맞았을 때 느낌이 아닌데, 계속.
응?
잘 맞을 때 오는 그 감이 아닌데.
자, 이 지금 이 헤드 돌아가는 느낌을 한번 봐봐. 여기서 봐봐, 여기. 여, 여, 어, 여기서 더 앞으로 와서, 더 앞으로 와서. 어, 거기서 봐봐. 이 헤드가 이게 이제 칠 번인데 돌아가는 느낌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백스윙 올렸다가 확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가야 돼. 자, 봐봐. 이렇게. 나, 자, 얼굴하고 어깨랑 헤드 돌아가는 거 다시 봐봐.
네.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고, 이렇게. 내가 뭐, 뭐 움직여? 머리가 움직여?
안 움직여요.
이렇게 돌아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먼저 헤드를 보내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거지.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시작해서 먼저 내리는 거. 팔만 내려갖고 얘만 보내는 거야, 이렇게.
네.
자, 다시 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서 헤드만 먼저 보내는 거야, 이렇게.
네.
다 일로 와서 봐봐. 모든 드라이버부터 다 이렇게 때려야 돼. 다. 봐봐. 어깨랑 머리랑 이런 거 다 봐봐. 백스윙 top 올렸지. 응.
음.
머리 그냥 있잖아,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머리 그냥 있잖아. 이렇게 때리는 거야. 근데 여기서 왼발 디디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거는 다 들어가는 거지. 그런데 이제 나는 지금 얘기한 대로 나는 그냥 이렇게 쳐.
네.
근데 여기서 발 디디고 뭐 붙이고 뭐 던지고 힘 빼고 뭐 하고 하는 거를 뭐 래깅하고 뭐 하고 하는 걸 다 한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보이는 거야.
음,
그렇지만 나의 느낌은 그냥 여기서 이거야.
음.
그럼 봐봐, 여기서 백스윙 올렸지? 응. 내가 뭐 움직였어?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팔만 내렸는데 헤드는 벌써 다, 다 가 있잖아.
네.
어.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너는 지금 보면 이런 느낌이 강한 거지.
음, 음,
이런 느낌이 강한 거야. 어.
아,
같이, 지금 같이 가잖아. 헤드랑 같이 가잖아.
네, 네.
어. 이렇게 되면 안 돼. 나는 여기 있는데 먼저 얘는 다 갔어.
음,
어, 그러면 스윙이 다 끝났네? 그럼 피니시 그냥 어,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 거지.
탁, 예.
그래서 쳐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하려면 먼저 내가 해야 될 게 어드레스 준비, 그 다음에 테이크백 때 이 팔 길이를 다 이용해 갖고 이렇게 쭉 피는 이런 거를 연습을 해놔야 돼.
네, 그렇죠.
어. 지금 팔 길이가 다 이만큼이잖아. 어, 이렇게 어드레스 때 쭉 내려서 이 팔 길이를 쭉 올려서 다 이렇게 하고 다 이용을 해야 돼.
네,
이게 이제 스윙 아크인 거야.
네,
어. 그래서 머리 돌리고 하체 돌리고 딱 하면 스윙 여기서 어, 팔만 내려갖고 땅 쳐.
네,
연습장에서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쳐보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팔만 내려갖고 한번 쳐본다라고 했는데 쳤어.
음,
어, 약간 좀 열렸네. 그러면은 다시 놓고선 다시, 아, 그럼 내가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손에 좀 힘이 들어갔네. 내가 손에 힘이 들어갔고 어깨 회전이 좀 덜 된 것 같아.
음,
손에 힘이 들어가니까 얘가 뿌려지를 못한 것 같아.
네,
아크의 크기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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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다 이용을 하는 거야. 다 이용을 하는 거야. 다, 다, 다. 크게, 크게. 그래서 아까 왼손으로 탕 쳐갖고 쭉 해놓은 다음에 이걸 잡아봐. 왼손 탕 쳐갖고 잡아봐. 어, 씨발, 졸라 머네. 어, 씨발, 이거 어떻게 잡지?
네,
이게 이제 크기를 다 이용한 건데. 그러니까 느낌은 내가 저 바깥으로 치는데 백스윙 top에서 헤드만 먼저 해갖고 얘가 먼저 이렇게 가보, 보내, 보내버린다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지금 봐봐. 공이 변화가 없잖아.
네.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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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잖아.
네.
어. 그러니까 내가 편해.
음.
왜냐면 야 이거 씨발 슬라이스 하면 어떡하지? 훅 나면 어떡하지?
그죠? 네.
이런 게 없어. 아 내가 좀 잘못 맞았어. 느낌이 좀 안 좋아. 그렇지만 내 공은 그냥 저기 가고 있어. 이렇게 치니까.
와, 라이가 너무 안 좋아. 라이가.
항상 저 근처야.
네. 음.
그러니까 다른 거 연습하지 말고 딱 요것만 연습해놔. 그러면 드라이버도 걱정할 게 없어.
그러면은 제가
아, 롱아이언도 그냥 다 걱정할 게 없다니까. 이렇게 치면 된다니까 그냥.
그죠?
아, 이거는 어, 그렇게 하면서 스피드는 살려야지.
네.
계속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계속 해봐. 그렇지, 이렇게. 스톱. 가면 서봐. 여기서 그거 하는 느낌은 탕.
네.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이렇게 다시 올렸다가 탕.
탕.
이렇게 먼저 헤드를 먼저 보내버려야 돼. 음.
어, 이게, 이게 안 되네. 제가, 이, 이, 이게 안 되네, 이게.
음.
이게 그럼 채를 먼저 못 보낸다는 거네, 지금.
그렇지. 음. 그게 오른손으로 하려니 늦는 거야.
음.
왼손으로 해야 돼, 왼손으로.
근데 이게 왼손으로 한다고 하면은, 이게 억지로 이렇게 손목, 롤링이라고 하나요, 이게?
음.
롤링?
그 언제부터 할 거야?
제가 보기엔 이 롤링을 지금 이 타이밍이면은 시작과 동시에 롤링을 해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러니까 봐봐. 이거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올렸던 걸 치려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
네.
도는 거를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가 영이야. 일, 이, 삼, 사, 임팩트에 오야.
네.
육, 칠, 팔, 구, 십에서 피니시가 십이야. 그럼 여기서 이게, 이게 영이고 이렇게 돌아가는 게 십이라고 하면
네.
여기서 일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십까지 하려면 속도가 있잖아. 속도가.
네.
속도가 이제 이 얘기한 이, 이 일에서 십까지는 거리를 얘기를 하는 거고 구간을 얘기를 하는 거고, 지금은 롤링의 속도야.
네.
속도는 내가 정하는 거야. 스윙이 빠르면은 내가 여기서 막 일부터 십까지 가는 거리에서 오라는 속도로 내가 돌려야 빠르다라는 게 있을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은 내가 정하는 거야. 탑에서 나는 이라는 속도로 천천히 돌릴 거야.
음.
삼이라는 속도로 어느 정도 돌릴 거야. 그 이, 이든 삼이든 네가 정해놓은 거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돌리기 시작을 해야 돼.
음, 시작과 동시에.
어, 그래, 그래야 여기서 확 돌아간다고.
그래야지 이게, 이게 이렇게 도네.
그렇지. 어. 지금도 늦게 돌아간 거야.
그죠? 여기서
더, 더 빨리 돌려야 돼. 그렇지. 어, 더, 더, 더 빨리, 더 빨리. 그러면, 자, 하나 더. 백스윙 top에서 어디서 던질 거야? 클럽을. 어디서 던질 거야?
어디서 던지냐고요?
어. 힘 빼고 여기서 클럽을 어, 어디로 던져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이쪽이죠.
시, 아니. 시, 백스윙 top에서 시작해서 이거 돌릴 때 던지라고. 힘 빼고선 같이.
아,
그렇지. 그렇게 던져야지. 어. 던지는 거를 언제 던지냐, 얼마 만에 속도로 롤링을 시작을 할 거냐, 언제 시작을 할 거냐, 그거를 연습을 하는 거야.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부터 다 하는 거야. 그렇지. 어, 이렇게 쳐야 돼.
음, 그래야지 도네. 그래야지 이게, 그러면은 일반적,
어. 자, 지금 괜찮아. 이거 잘 간 거야. 이 잘 간 거야.
예.
다시 한번 쳐봐봐. 내가 하나하나 천천히 수정을 해줄게. 한 번에 다 백 퍼센트 샷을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 스윙에서는 이 롤링이란 게 다 빠져 있었네.
음, 그러니까 다 밀리는 거야.
예.
어, 좋았어. 아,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어, 네.
어, 홍났어. 진짜 잘 친 거야. 자, 괜찮아, 괜찮아. 그냥 또 해봐, 한번. 해봐. 이, 이렇게 하는 거야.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거야.
예. 조금 뒷땅.
그러니까 봐봐. 지금 여기서 스윙을 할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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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리, 리듬 있지.
네.
이거를 안 타야 돼.
리듬 타지 말고.
나중 되면은 지가 타게 돼 있거든.
네.
근데 지금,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리듬을 여기서 힘 빼고 이렇게 해서, 아, 여기서 힘 써야지, 이렇게 된다고. 아까 얘기했던 여기서 시작하는 이런 게 리듬을 타는 거거든.
아, 음, 그런 리듬 없이.
그러니까 지금은 어, 없이 안 타도 돼. 나중에 지가 타게 돼 있어.